스팀 할인 대축제 가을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빅 이벤트를 지나칠 수 없죠. 그래서 올해 출시된 신작 게임 할인 위주로 정리해봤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짧게 짧게 끊어칩니다. DJ Drop the Beat 합니다. 월드컵 코인은 못 참지. EA SPORTS FIFA 23이 40% 할인해서 46,200원입니다. 본편은 입장권이고 카드팩 구매가 본게임이라 그런지 할인식에 들어갔네요. 9월 출시된 시리즈 최신작으로 대체할 만한 게임이 없으니 더욱 지맘대로입니다. 유튜브에 피파 23 버그만 쳐도 나선환 날리는 선수, 대가리 없이 뛰어다니는 선수, 경기장 터지는 버그 등등 버그 compilation의 향연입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대가리는 깨지라고 있는 거잖아요. 깡. 엘든링 덕에 소울 장르가 지대로 떡상했는데 이 기회를 놓칠세라 유사 3인방이 최근 출시되었습니다. 소울이 되고 싶었지만 이도 저도 아닌 괴작이 돼버린 게임. Steelrising이 35% 할인해서 33,150원입니다. 루이 16세의 폭압에 맞서 나홀로 군대를 쓸어버리는 3인칭 액션 RPG 장르로 올해 9월 출시작입니다. 파리 혁명기나 기괴한 기계 컨셉은 잘 잡았지만 뻣뻣한 모션 동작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딘가 고장난 듯한 움직임만 봐도 개킹받는데 그래도 소울라이크가 되고 싶었는지 길은 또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놨습니다. 전투는 소울도 아니고 캐주얼도 아니고 이도 저도 아닌 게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패링 타이밍이 넉넉한 편이라
어라? 나도 이제 소울꾼인가?
라는 착각 플러스 자신감을 주니 소울 장르에 치여 눈물 흘린 게이머라면 이걸로 자존감을 되찾아봅시다.
파스텔 톤의 동화 같은 소울맛 좀 보겠나?
Asterigos: Curse of the Stars가 20% 할인해서 30,400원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배경으로 저주를 풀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액션 RPG 장르로 올해 10월 출시작입니다. 야생의 숨결 같은 드넓은 필드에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 느낌의 그래픽 디자인, 거기에 소울까지 더해져 출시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까고 보니 바이오뮤턴트였더라.
라는 평이 지배적일 정도로 호불호 갈립니다.
유저를 불편하게 만들어야 소울이다.
가 개발자 마인드인 건지 맵도 없고 아이템 설명도 없고 초반 텔레포트도 없고 단서도 없다 보니 벽 핥아가며 플레이해야 될 정도로 유저 인터페이스가 개판입니다. 거기다 부실한 타격감과 엉성한 전투 레벨 디자인도 한몫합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스팀 태그에 소울라이크만 붙어있어도 환장하는 유저라면 불량식품 먹는 느낌으로 한번 사먹어 봅시다.
빛이 있는 곳엔 필연적으로 어둠이 존재하리니.
Thymesia가 20% 할인해서 22,240원입니다. 그래도 셋 중에 네가 제일 낫다. 역병으로 위기에 처한 왕국을 구원하러 떠나는 3인칭 액션 RPG 장르로 올해 8월 출시작입니다. 불합리한 데미지와 변태적인 패턴으로 공격해오는 적을 상대하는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평가가 좋습니다. 일단 가격이 싸고 다크 판타지의 어두운 느낌과 화려한 전투 연출, 그리고 최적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까마귀로 변신해 날카로운 깃털을 날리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도 이 게임의 차별점입니다. 역병으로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며 성장하는 맛이 있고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패링 난이도를 낮추는 스킬을 찍거나 적을 처치할 때마다 대량의 체력을 회복해 소울 초짜들이 입문하기 딱입니다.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레벨 디자인과 짧은 게임 볼륨이 단점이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못 참지. 박자에 맞춰 리드미컬하게 악마를 조진다.
Metal Hellsinger가 34% 할인해서 21,450원입니다. 1인칭 리듬 슈팅 장르로 올해 9월 출시작입니다. 박자에 맞춰 총을 쏘고 악마들을 찢어발기는 액션 게임입니다. 경쾌한 헤비메탈 브금과 스피디한 전투, 그리고 리듬을 접목시킨 게임이라 BPM과 매우 비슷하죠. 하지만 이 게임은 콤보를 쌓아가며 터트리는 손맛이 좋고 유저 친화적인 판정 난이도가 차별점입니다. 거기다 신나는 사운드는 헤드를 뱅뱅거리게 만들 정도지만 BPM처럼 플레이 타임이 짧은 게 아쉽네요.
영웅에게 주어진 숙명은 너무나도 무겁고 무겁다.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가 25% 할인해서 44,100원입니다. 플스가 게임인데 이번 8월 PC로 상영했죠. 평범한 피터 파커의 삶과 뉴욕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진 스파이더맨으로서의 삶을 내 손으로 느껴볼 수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 전매특허하면 역시 웹 swing이죠. 뉴욕 고층 빌딩 사이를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것만으로도 대체 불가한 게임입니다. 시리즈 최고의 빌런 닥터 옥토퍼스부터 시작해서 킹핀, 스콜피온, 일렉트로, 벌처 등이 대거 등장하고 스토리도 정말 미쳤습니다. 액션은 잠입과 무쌍 둘 다 됩니다. 퍼치 제압으로 속박을 하거나 웹 스트라이크로 한방에 제압하는 방식으로 잠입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액션 스킬이 다양하고 단순 버튼 연타로 화려한 콤보기를 낼 수 있어 짜릿한 손맛을 느꼈습니다. 전투에만 그치지 않고 육달용 재료 이상 모으기나 부가 퀘스트, 다양한 기믹의 퍼즐 요소 등 할 거리가 많습니다. 그래픽, 스토리, 사운드, 전투, 부가 퀘스트 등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갓게임이니 꼭 해보세요.
아이돌 보기 2탄이 나왔다.
A Plague Tale: Requiem이 20% 할인해서 43,040원입니다. 흑사병이 창궐한 세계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올해 10월 출시작입니다. 시리즈 2탄으로 전작에 비해 그래픽이 발전했고 전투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돌팔매질만 하던 주인공이 이번 편에선 석궁 같은 무기가 추가되었고 반격이나 암살 플레이도 가능해졌습니다. 무쌍 플레이라니, 그 찐따 같던 아미시아가 맞냐? 가슴 웅장해진다. 남동생 휴고의 응석바지는 여전하지만 조금 커서 그런지 나름 늠름해졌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조엘 빙의한 듯 마을을 초토화시키고 난폭한 학살자가 돼버린 아미시아를 보면 오히려 휴고가 더 이성적으로 보입니다.
압도적 그래픽과 사운드, 그리고 엄청난 몰입감을 선사하는 스토리 갓게임이라 개강추합니다. 우울한 도시 디자인과 몽환적인 사운드는 몰입감을 더해줬습니다. 오염물로 가득한 하수구나 황량한 지하철역, 그리고 형형색색의 네온사인으로 뒤덮인 미드타운은 사이버펑키한 색감으로 잘 구현되었습니다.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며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며 교감하거나 악보를 수집해서 연주가에게 맡겨 음악을 듣는 수집 요소도 있습니다. 전투는 너무 단순해서 실망스러웠지만 메기솔 느낌의 장미 플레이나 여러 기믹으로 이뤄진 퍼즐 요소가 저에겐 다채로운 경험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후반 결말까지 스토리도 꽤나 잘 짜여져 있는 게임이고 강한 여운도 안겨주었기에 저는 이 게임 강력 추천드립니다.
나는 빤다 피를 점점점.
뱀파이어 생존 게임 V Rising이 20% 할인해서 16,400원입니다. 플레이어는 뱀파이어가 되어 햇빛을 피해 동물이나 사람 피를 빨아가며 생존하는 게임으로 올해 5월 출시작입니다. 단순 생존뿐만 아니라 RPG, 건설, crafting, hack and slash 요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디아블로처럼 스킬을 써가며 액션 필 충만한 전투를 즐길 수 있고 발헤임처럼 나만의 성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보스전 수준이 뒤로 갈수록 개사기급이지만 협동 멀티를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다구리 치면 됩니다. 거기다 호스트 설정에서 체력, 공격력, 디버프 수치 등 디테일하게 수정 가능하니 먼치킨급 캐릭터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생존 건설 전투를 밸런스 있게 잘 만들었고 저는 너무나도 재밌게 해서 강력 추천합니다.
악마는 네 안에 있어.
The Beast Inside가 90% 할인해서 2,600원입니다. 1인칭 시점으로 진행되는 생존 호러 장르입니다. 두 명의 주인공을 번갈아가며 교차 시점으로 미스터리를 풀어가는 방식이 신박했습니다. 이 게임 공포 분위기와 연출이 정말 지리고 지립니다. 지하 창고에서부터 시작되는 갑툭튀는 애교 수준이었습니다. 극한의 공포로 몰아가는 구간이 정말 많은데 퍼즐 난이도 또한 공포였습니다. 악랄한 퍼즐로 갑자기 꼬무룩 될 수 있지만 그것만 견뎌내면 되니 퍼즐 마니아라면 달려봅시다.
똑같은 걸 거부한다. 좀 더 엣지 있게 좀비를 사냥해보자.
Dying Light 2 Stay Human이 50% 할인해서 33,000원입니다. 파쿠르 치며 좀비를 사냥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올해 2월 출시작입니다. 최신 게임치곤 후달리는 그래픽 수준, 개연성 없는 스토리, 그리고 각종 버그로 유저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 게임 파쿠르 치는 역동성과 싸우는 재미만큼은 확실합니다. 2편에서는 전작에 없던 몹 등장과 새로운 파쿠르 기술이 많이 생겨 스턴트하며 좀비를 뚝 패는 맛이 강화되었습니다. 파쿠르 전투 스킬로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 액션성과 시원시원하게 유혈이 낭자하는 연출씬, 그리고 무기를 파밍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도 끝내줍니다. 이번에 역대 최저가도 갱신했으니 가을 세일 때 달려봅시다.
독보적인 그래픽 디자인에 쏘는 맛과 파밍하는 맛이 좋다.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가 50% 할인해서 32,500원입니다. 요것도 이번에 역대 최저가 갱신해버렸네요. 포악한 용의 군주를 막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1인칭 슈팅 장르로 올해 6월 출시작입니다. 보더랜드 시리즈의 스핀오프작으로 2편 DLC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 습격의 후속편입니다. TRPG 장르답게 쏘고 전리품을 수집하고 성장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거기다 판타지 세계관으로 바뀌면서 근접 무기와 마법이 등장하고 보다 다이나믹한 전투 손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꽃이자 엔드 컨텐츠는 혼돈의 방입니다. 동일한 맵의 적과 보스가 바뀌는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진행되고 단계에 따라 얻을 수 있는 보상도 달라집니다. 여기에서 각종 희귀 전리품을 얻을 수 있으니 디아블로 카오스 돌리듯 뺑뺑이 돌려봅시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沈むように溶けてゆくように、二人だけの空が広がる夜に。さよならだけだった、その一言で全てがわかった。日が沈み出した空と君の姿、フェンス越しに重なってた。初めて会った日から僕の心のすべてを奪った。どこか儚い空気をまとう君は寂しい目をしてたんだ。いつだってチクタクとなる世界で何度だってさ、触れる心ない言葉、うるさい声に涙がこぼれそうでも。